이십 대 남성 두 명이 초등학생 여자아이를 감금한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.
경찰은 이들이 여자아이를 성폭행한 정황도 포착해서 수사하고 있습니다. 황윤태 기자입니다.
지난 십사일 오후 한 여성이 다급하게 일일이 신고를 해왔습니다. 열세 살짜리 초등학생 딸아이가 집을 나갔다며 빨리 찾아달라는 거였습니다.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일곱 시간에 걸친 수색 끝에 이곳 오피스텔 사 층의 한 호실에서 A양을 찾아냈습니다. 그런데 수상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현장에는 스물두 살 조모 씨 등 남성 두 명이 있었고 A양은 보일러실에 갇혀 있었던 겁니다.
문을 열어달라 해서 문을 열어주고 바로 그냥 경찰 불러서 인계하고, 그 애, 애기 상태는 그냥 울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거는 모르고.
보일러실을 강제로 열어 A양을 구출한 경찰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초지종을 물었고 같이 있던 이십 대 남성 둘이 A양을 가뒀다는 사실을 파악하고는 즉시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. 경찰은 두 사람이 육 개월 전 에스엔에스에서 알게 된 A양을 협박해서 오피스텔에 오게 한 뒤 열한 시간가량 감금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경찰은 성폭행을 당했다는 A양의 진술도 확보했습니다. 하지만 체포된 남성들은 감금과 성폭행 혐의 모두 완강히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그 해물 체포에 그게 돼 있어요. 피해 조사 좀 더 해보고요. 죄명이 뭐 다시 바뀔 수도 있고 뭐 추가될 수도 있고 아직 그건 유동적입니다.
경찰은 조 씨 등을 상대로 구체적인 범행 경위를 추궁하고 추가 범행 사실이 있는지 확인할 방침입니다. YTN 황윤태입니다.